안녕하세요. 고릴라 부동산입니다. 자, 오늘은 농지, 농지인데 텃밭을 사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성토가 이렇게 예쁘게 성토가 되어 있는 농지 텃밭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뭐 사진 먼저 봤는데요. 여기 보면은 도로 쪽하고 도로에 붙어 있고 성토를 해놔서 굉장히 깔끔하게 지금 되어 있습니다. 자, 기본적인 내용을 볼 수 있도록 다시 앞으로 왔고요. 자, 소재지는 창원시 대산면 가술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면적은 육백오십삼 평이고요. 거래는 매매입니다. 토지고 지목은 답으로 되어 있고 지역지구는 농림지역, 농업진흥구역으로 되어 있습니다. 공시가격은 칠만 팔천이백 원, 평당으로 하면 이십오만 팔천 원 정도 되고요. 특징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토가 완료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도로와 높이가 맞춰져 있고요. 농막으로 컨테이너가 있고 주도로, 마을 도로와 가깝습니다. 경지 정리된 곳이라 뭐 경계 문제 이런 게 없고요. 어, 면적이 넓기 때문에 과실수 등 원하는 종류를 키울 수도 있습니다. 일부는 과실로, 과실수를 심을 수도 있고 일부는 우리가 밭작물을 심을 수도 있습니다. 자, 위치를 잠깐 보도록 할게요. 위치가 여기입니다. 여기고, 자, 보면 진영 신도시가 여기 있죠. 진영 신도시, 대산면사무소, 진영 아이씨, 주남저수지. 그렇게 어, 도심과 그렇게 멀지 않으면서 어, 또 농촌의 우리 그 향기를 느낄 수 있는 위치가 되겠습니다. 자, 대산면 사무소에서 그렇게 멀지 않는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자, 다시 사진으로 돌아왔고요. 경지 정, 어, 경지 정리도 되어 있고 성토가 되어 있는 걸 갖다 볼 수 있고 농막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요 옆에도 지금 이제 농막이 있는데 다음 사진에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옆집도 성토를 해갖고 이렇게 농막을 컨테이너를 갖다 놓은 상태입니다. 자, 도로, 이쪽 도로 보이시죠? 어, 굉장히 큰 도로가 이렇게 있기 때문에 뭐 왔다 갔다 출입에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자, 여기서는 아까 도로 반대쪽입니다. 여기가 마을 입구고요. 마을 입구에서 그래 멀지 않아서 조금만 들어오면은 이렇게 농지가 있습니다. 자, 가술리 위에 위치한 성토가 완료된 깔끔한 농지 설명드렸습니다.